아, 오늘 특별히 갈 데가 있어가지고 네, 지금 늦었으니까 빨리 가시죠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랜만이네요.
좋은 일 하러 가신다고.
제가 한 이천십오 년도부터 계속 연을 맺, 맺고 있는 양지바른에 오늘 네, 좀 제가 특별한 선물 준비했으니까 네, 그걸 좀 전달드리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코로나가 심해지면서 이제 얼굴들을 계속 못 봐가지고 네, 오늘 되게 설렙니다. 오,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.
이렇게 가신다는 거는 그래도 부상이 조금은 많이 좋아졌다는 건가요?
지금 좀 잘 그래도 운동을 조금씩 하고 있어서 네, 좋아졌기 때문에 항상 제가 갈 때마다 좀 선생님들이랑 그 원생들한테 항상 좋은 기운을 받거든요. 그래서 네, 뭐 복귀가 임박했다는 또 뜻이기도 하고 네, 그렇습니다. 아, 너무 오랜만이다 진짜. 여기 옛날에 내가 막 낙엽 쓸고 다 했던 데 아니에요.
I guess that things can only get better from here. But sometimes I wonder I might have met the love of my life.
진짜 오랜만이다. 다. 맨날 맨날 밥 먹으면 여기서 설거지 맨날 하고.
All the lines on the highway, I aim to misbehave, 'cause I'm just having
코로나 끝나면 이거 입고 꼭 경기장에 응원하줘요.
네. 네. 항상 다치지 말고 복귀 빨리 했으면 좋겠어요.
오케이.
네.
파이팅. 어제 만난 사람들 같아요. 왜냐면 항상 올 때마다 너무 잘해주시니까 가족처럼. 그래서 오늘도 또 특별한 제가 선물도 또 준비해가지고 드리고 그래서 너무 기분 좋았던 것 같아요. 어, 예, 조금 있으면 설인데요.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 어, 조만간 경기장에서 뵙겠습니다.
real good morning. A real good morning.